사랑하는 빡친 친구 여러분들, 네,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서아시아 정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네, 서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과거에 메소포타미아 지방이야. 그런데 메소포타미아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끊임없이 전쟁 같은 것들이 심하게 일어났었다라고 얘기했었지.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로의 그 나라로 아주 나뉘어져 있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 지역을 처음으로 통일하는 나라가 나타나. 자, 그 나라를 갖다 우린 뭐라 그러면 아시리아라고 얘기해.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시리아 반드시 기억을 하고 가야 되는데, 자, 아시리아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고 가야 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자, 서아시아 지역에서 얘가 자, 최초로 일빠야. 자, 뭐를 가져온 애다? 그치, 통일을 했던 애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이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물어볼 것은 아시리아가 그 수없는 나라들 중에서 왜 하필이면 아시리아가 이렇게 최초로 통일이 가능했는가라고 얘기한다면 얘네가 그만큼 잘 나갔다는 거잖아. 그치? 자, 어떤 부분에서? 네, 철기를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얘네들은 굉장히 우수한 뭐를 가지고 있었다? 철제 무기를 가지고 있었다. 여러분들 요 내용이 네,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내용이니까 반드시 알아둬야 돼. 자, 아시리아는 네, 철제 무기를 가지고 있었어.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에 동시에 뭐를 가지고 있었냐면 기병을 가지고 있었다. 자, 기병이라는 건 뭐냐면 말을 타는 애들이야. 그치? 아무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걸어다니는 놈들보다는 말 타고 내 찍어 내리는 놈이 싸움을 잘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시리아는 굉장히 전쟁을 잘했다는 거야. 자, 그렇지만 아시리아는 결국 어떻게 한다? 네, 멸망한다는 거야. 자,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사이코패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다 무슨 뜻이냐면 굉장히 가혹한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네가 이제 정복한 사람들 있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조금 잘 다뤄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사이코패스들을 으악 막 이렇게 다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반항을 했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해서 아시리아는 어떻게 했다? 멸망했다. 아시리아가 멸망한 이유 바로 뭐다? 네, 가혹한 통치 때문이다 라는 사실까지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된다. 이게 되게 잘 나온다. 자, 그런데 이렇게 아시리아가 멸망하고 나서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나라가 있어요. 자, 그 나라는 바로 누구냐면 우리 친구들 네, 페르시아가 나온다. 그런데 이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왕조에 따라서 페르시아를 부르는 이름이 조금 몇 개가 있다. 그치? 그런데 지금 첫 번째 나타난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그 왕조의 이름이 아케메네스 왕조야. 그래서 이 아케메네스 가문입니다. 이 가문이 만들어낸 페르시아다 해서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가는 거야. 그런데 이 페르시아면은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할 게 있습니다. 자, 페르시아를 만든 인간들이 있는데 그 계통이 바로 누구냐면 이란 계통이야. 누구라고? 이란 계통이다. 페르시아는 무슨 계통? 이란 계통이다. 이거 기억하고 가고, 그 다음에 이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자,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 이 메소포타미아 지방, 즉 서아시아 지방이지. 자, 이 지역을 최초로 통일한 애들이 누구야? 아시리아라고 얘기했었지. 그런데 얘네가 두 번째 통일했다. 이거 기억한다. 몇 번째? 두 번째 다시 통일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재통일했구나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가는 거야.
자, 그런데 이 페르시아에서 가장 잘 나갔던 왕이 있어요. 내가 제일 잘 나가 했었던 왕이 있었어. 자, 여러분들 그 왕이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하고 가는데 페르시아 최고의 전성기 때 왕 바로 누구냐? 네, 다리우스 1세가 된다. 자, 다리우스 1세는 시험 문제 1타겠죠? 자, 왜 1타냐면 얘는 다름이 아니라 뭐기 때문에 전성기 때 왕이기 때문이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다리우스 1세가 어느 정도까지 전성기였는지 지금부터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자, 얘 같은 경우는 지중해를 타고 갔습니다. 그래서 지중해를 타고 어디를 공격했냐면 그리스를 막 공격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봤던 영화 중에서 스파르타 막 300이라는 영화 그런 거 많이 봤잖아, 그치? 근데 300 보면은 막 저기 뭐야 그 페르시아 군이 그리스에 막 쳐들어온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막 보면은 나는 관대하다면서 막 티페티만 입고 막 설치는 놈들 막 튀어나오잖아. 자, 그렇듯이 페르시아가 계속해서 그리스를 침략한단 말이야. 근데 누구 때 침략한 거냐면 얘네 때 침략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스 일대에, 즉 다시 얘기하면 그리스 주변에 지중해가 있지 않니? 그래서 지중해 주변에 있었던 땅을 엄청나게 얘가 먹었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먹었냐면 인도의 인더스강까지 식민지를 먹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다리우스 1세 때 페르시아가 무엇을 만들었다라고 얘기하냐면 세 글자로 대제국을 만들었다. 아주 큰 대제국을 만들었다. 네, 요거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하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내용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자, 너희들 스스로 한번 생각을 조금 해보고 가도록 하자. 자, 다리우스 1세 입장에서는 굉장히 넓은 땅을 갖다가 혼자 다 다스려야 돼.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니? 자, 그렇기 때문에 다리우스 1세는 자, 이 넓은 땅을 갖다가 몇 개로 쪼갰습니다. 자, 몇 개로 쪼갰을까? 20개. 몇 개? 20개. 몇 개? 20개. 알았지? 자, 그래서 20개의 주로 나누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어떤 책에서는 뭐라고는 나오냐면 이 주를 조금 더 속주라고 그렇게 얘기하기도 해. 그래서 20개의 주로 나눴는데 이 20개의 주를 갖다가 다리우스 1세가 잘 다스리기 위해서 각각의 주마다 누구를 파견했냐면 총독이라는 사람들을 파견했습니다. 그래서 총독이 다스리는 거야. 그런데 다리우스 1세 입장에서 이 총독을 완전히 믿을 수는 없어요. 아무래도 총독이 다리우스 1세하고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새끼가 거기서 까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총독도 어떻게 해야 돼? 겁나? 네, 감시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총독과 함께 누구를 같이 파견을 했냐면 감찰관이라는 놈들을 갖다가 파견합니다. 자, 감찰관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네, 감시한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이 감찰관을 갖다가 뭐라고 부르냐면 왕의 귀와 왕의 눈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놈들이다 라고 해가지고 뭐 시험 문제 보면은 뭐 왕의 눈이다 또는 왕의 귀다 이런 <laughs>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는 누구에 대한 설명이냐면 감찰관에 대한 설명이다 까지 기억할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다리우스 1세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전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잘 듣고 싶었어요. 그러면 잘 듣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걸 빨리 들으려면 뭐가 발달해야 돼? 도로가 발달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도로가 엄청나게 발달했다는 거 기억하고 특히나 그 도로를 갖다가 뭐라고 부르냐면 왕의 길이라고 부르는 도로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 도로를 그 당시에 이제 달려올 때 뭔가 이제 부하가 다리우스 1세한테 뭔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막 달려올 때 이렇게 달려올 수는 없잖아요. 이게 무슨 무슨 마라톤도 아니고, 그치?
이거는 완전히 똘추짓이지, 그지? 그러면은 뭐를 타고 올까? 말을 타고 아 이렇게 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런데 그 말을 타고 멀리서부터 오면은 이 말이 어떻게 될까요? 네, 죽겠죠. 그러니까 말이 죽으면 안 되니까 계속해서 말을 어떻게 할까? 갈겠지. 이렇게 말을 가는 곳을 갖다가 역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갈 때마다 시간이 오래 지났기 때문에 또 말을 탄 사람도 잠을 자야 돼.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니? 여관이 필요하지. 그걸 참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제도를 묶어서 우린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역참제, 네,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걸 통해서 다리우스 1세는 자, 무엇을 하려고 했냐면 어떤 그 나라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실들, 그런 정보에 대해서 빨리 들으려고 했다는 것까지 기억을 하고 갈 수 있어. 자, 그뿐만 아니라 다리우스 1세 같은 경우에는 화폐 통일했습니다. 그죠? 화폐 다 통일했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언어도 통일했어요. 언어. 그래서 언어, 얘네가 사용하는 언어가 있단 말이야. 그 언어를 다 통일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제 선생님이 잠깐만 설명을 해주면, 이 페르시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 식민지가 넓었기 때문에 그 안에 되게 다양한 민족들이 살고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 다양한 민족들이 아주 다양한 언어를 했을 거야, 그치? 뭐 영어, 인도어, 외계어, 뚫루뚫루 막 이런 놈들부터 해가지고 아주 다양한 놈들이 섞여 있었을 거란 말이지. 그런데 언어는 무조건 페르시아어를 써라, 이런 식으로 통일했다는 거야. 그래서 자, 화폐, 언어, 자, 이런 것들을 완전히 어떻게 해버렸다? 네, 통일해버리는 일을 벌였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묶어버립니다. 시험 문제는 이 다리우스 1세가 했었던 이 모든 활동들을 갖다 다 묶어버려. 그런 다음에 서술형에서 물어보는 거야. 이거 왜 했어 다리우스 1세가? 이거 물어보는 거야. 그럼 너희들은 뭐라고 불러야 돼? 다리우스 1세가 뭐 하기 위해서 중앙 집권화, 뭐 하기 위해서 중앙 집권화, 뭐 하기 위해서 중앙 집권화. 알았지? 그래서 다리우스 1세가 이것을 통해서 이루고자 했던 것은 바로 무엇이다? 자, 중앙 집권화를 이루고자 했다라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다리우스 1세 하면 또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오지, 그지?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써주는 내용은 무조건 시험 문제 1타야. 무조건 이건 시험 문제 나옵니다. 안 나온다면 선생님이 뭐를 할 거냐면, 네, 뭐를 할까요? 네, 그죠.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그 똥을 온몸에 바르고 선생님이, 네, 좋아요. 네, 이렇게 뚜룩춤을 출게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여러분들 어떠냐면 이거는 무조건 시험 문제 나오니까 반드시 꼭 기억을 하고 지나가 줘야 되는데, 다리우스 1세 하면 너희들이 기억해야 되는 게 이 사람 무슨 정책을 펼쳤냐면 관용 정책을 펼쳤어. 자, 관용 정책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상대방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열고 무조건 인정해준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상대방이 되게 똘추짓을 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에이, 그 미친 이렇게 바라보지 않고 이러면서 뭐 해준다는 거야? 인정해준다는 거야. 그걸 갖다 우린 뭐라 그래? 관용이라 그러지. 그러면 이 관용 정책이라는 것은 누구에 대한 거냐? 바로 피정복민에 대한, 네, 관용 정책을 펼쳤다는 거지. 우리가 앞에서 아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피정복민들이 있었어. 피정복민들이라는 건 바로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식민지 지배를 당하는 사람들이야. 근데 그 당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시리아는 어떻게 했니? 사이코패스처럼 와, 네, 가혹하게 통치했지. 그런데 그에 비해서 자, 이 사람, 저기 다리우스 1세 같은 경우는 관용 굉장히 잘해줬다는 거야. 어떻게 잘해줬냐면 만약에 이 사람이 병역의 의무를 져. 그러니까 군대에 나오라면 군대에 나오고, 그 다음에 세금도 만약에 잘 내기만 한다면 이 피정복민들이 가지고 있었던 고유의 어떤 뭐 문화라든가 또는 뭐 특히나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네, 종교죠. 자, 이 종교라는 거, 이런 것들을 다 뭐 해주는 거냐면 인정해줬다. 그걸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네, 페르시아의 관용 정책이다. 자, 페르시아의 뭐라고? 관용 정책이다. 시험 문제 뭐라고 잘 나오냐면 페르시아는 아주 가혹한 통치로 인해서 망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건 누구에 대한 설명이야? 아시리아에 대한 설명이지 페르시아에 대한 설명이 아니야. 페르시아는 다른 민족에 대해서 무조건 어떻게 됐다고? 관용 잘해줬다고. 이거 기억하고 가야 돼. 그러면 이거에 따른 결과는 무엇이냐? 페르시아는 이렇게 다른 민족한테 잘해줬기 때문에 약 200여 년간 계속해서 왕조를 뭐 할 수 있었다는 거야? 유지했다는 거지. 자, 그런 부분에 아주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점차 힘이 조금 약해지기 시작해요. 왜 그러냐면 아주 유명한 전쟁이 하나 벌어지죠. 그 전쟁이 바로 뭐냐면 네, 페르시아 전쟁이야. 이 페르시아 전쟁은 페르시아하고 그다음에 이제 저쪽에 있는 그리스 아테네하고 붙은 거야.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선생님하고 공부해 보면 알겠지만 이 전쟁에서 누가 지냐면 되게 웃기게 페르시아가 집니다. 그러면서 페르시아의 힘이 굉장히 약해지기 시작하다가 저쪽 그리스에서 아주 잘난 놈이 하나 나타나요. 그 놈은 바로 누굴까? 알렉산더야. 알았지? 그래서 결국 멸망한다는 거야. 근데 누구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냐면 바로 알렉산드로스에 의해서 자, 멸망하게 되었다는 것까지 기억하고 가야 됩니다. 자, 페르시아가 멸망했어. 그런데 그 멸망한 땅에 자, 또 다른 나라들이 생겨났다. 자, 또 다른 나라들이 생겨났어. 네, 두 개 나라를 공부할 거야. 자, 일단 어떤 나라가 나타났냐면 바로 파르티아라는 나라가 나타났어. 너희들 파르티아라는 이름을 갖다가 보면 알겠지만 약간 파르티아, 파르티아, 페르시아 조금 비슷하지 않니? 그치? 그러니까 페르시아랑 조금 비슷하죠. 그러니까 얘네도 누구 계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란 계통이다. 자, 그 다음에 얘네 같은 경우에는 당연한 거지만 페르시아를 뭐 했을 것이다? 겁나 계승했을 것이다. 요거까지 기억할 수 있어. 그런데 너희들이 파르티아 하면 사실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시험 문제 파르티아 하면 이게 나와요. 자, 뭐가 나오냐면 파르티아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로마하고 막 붙었던 애들이야. 파르티아하고 로마는 사이가 안 좋아. 그러니까 서양에 로마가 있는데 얘네 둘이 맨날 하여간 맞짱 뜨고 계속 사이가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얘네가 왜 사이가 안 좋았냐면 서로 뭐 하기 위해서 밥그릇 싸움하고 있었어. 어떤 밥그릇 싸움을 하고 있었느냐? 바다를 사이에 두고서는 이 바다를 누가 점령해서 무역을 더 활발히 할 것인가, 이걸 가지고 싸우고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내용 다 집어치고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든 파르티아 같은 경우는 뭘 많이 했다는 거야? 무역을 많이 했다는 거야. 그래서 파르티아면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할 건 뭐냐면 동양과 서양 사이에서 자, 뭐가 굉장히 활발했다? 동서무역이 굉장히 활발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 파르티아 하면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동서무역이 어떻게 했다? 활발했다. 동서무역이 어떻게 했다? 활발했다. 이거 기억하고 그 다음에 사산왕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망했을 때 거기에 파르티아도 들어섰지만 그 다음에 어떤 나라가 들어서냐면 박트리아라는 네, 나라가 들어섭니다. 자, 우리 친구들 박테리아 아니야. 박테리아야. 박테리아. 박테리아 하면은 딱 기억할 것은 바로 뭐냐면 이 박테리아는 누가 세웠느냐. 자, 알렉산드로스가 와가지고 페르시아를 멸망시켰다 그랬지. 근데 이 알렉산드로스가 이렇게 냅둔 그 그리스인들이 있어요. 물론 이 그리스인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그리스로 돌아가야 되는데 나 안 가 이랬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 여기 있을 거야 이랬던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애들에 의해서 나라가 만들어진 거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박트리아 하면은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자, 누가 나라를 세웠다? 그리스. 누가 나라를 세웠다? 그리스. 누가 나라를 세웠다? 그리스. 알았지? 그래서 그리스인에 의해서 나라가 만들어졌다. 여기까지 기억하고 가야 돼. 자, 그런데 결국은 여기에 아주 큰 나라가 세워집니다. 그 나라도 역시 바로 뭐냐면 페르시아야. 근데 이 페르시아는 일단 왕조의 이름이 달라. 자, 이거는 어떤 왕조냐면 사산에 의해서 들어섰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산왕조 페르시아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사산왕조 페르시아면 우리 친구들 기억할 거. 첫 번째, 누구 계승했을까? 누구 계승했을까? 페르시아 계승했겠지. 그래서 페르시아를 계승했겠다. 자, 그렇다면 이거는 무슨 계통이다? 이란 계통이다. 이것까지 기억을 하고 갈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사산왕조 페르시아도 앞에 있는 페르시아만큼 엄청나게 발전했었다는 것을 갖다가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고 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산왕조 페르시아 하면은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할 건 뭐냐면 굉장히 발달한 종교가 하나 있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네, 조로아스터교야. 그래서 이 조로아스터교를 갖다가 뭐 했냐? 네, 국교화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가야 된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조금 해주고 갈 건데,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종교 잠깐 얘기하고 갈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선생님이 조로아스터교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조로아스터교를 <laughs> 믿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네, 여러분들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선생님이 조로아스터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갈게요. 자, 이 조로아스터교는 페르시아에서 믿는 아주 독특한 종교 중에 하나야. 알았지? 그런데 이 종교에서는요, 자, 선한 신이 있대요. 선한 신. 그러니까 선한 신이니까 이거는 이제 착한 신이겠지. 그제? 그 다음에 이제 악한 신. 악한 신이니까 이 새끼는 뭐냐면 악마라고 생각하면 돼. 그런데 이 선한 신을 갖다가 얘들은 뭐라고 부르냐? 아우라 마즈다라고 그렇게 부르고 가는데 이 세상은 선한 신하고 악한 신하고 서로 뒤지게 싸우고 있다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누구 편을 들어야 되냐면 선한 신 편을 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결국 누가 승리하느냐? 선한 신이 승리한다. 이게 바로 뭐냐면 조로아스터교. 그러니까 조로아스터교는 누구를 숭배? 선한 신. 누구를 숭배? 선한 신. 누구를 숭배? 선한 신. 기억하고 가야 돼. 그런데 이 선한 신을 표현할 때 뭘로 표현하냐면 불로 딱 표현을 하기도 한다. 알았어? 그러기 때문에 조로아스터교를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냐면 자, 불을 숭배한다라고 해가지고 배화교다라고 그렇게도 얘기한다. 배자가 뭐냐면 숭배한다는 거야. 화자는 뭘까요? 네, 불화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불을 숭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는 거야. 그런데 이 조로아스터교에서 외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실제 중요한 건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자, 얘네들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자, 천국과 그 다음에 지옥이 있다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사람이 죽지 않고 부활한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세상 사람들이 굉장히 힘든데 이 세상 사람들을 다시 구원해주는 누군가 나타난다는 거야. 그걸 갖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구세주가 출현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선과 악이 존재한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조로아스터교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사상이 이거라는 걸 꼭 알아둬야 돼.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자, 조로아스터교를 바탕으로 해서 자, 창시된 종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상이랑 비슷하게 창시된 종교가 있어. 그게 약간 누구랑 비슷하니? 크리스트교랑 약간 비슷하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자, 유대교라든가 또는 네, 크리스트교라든가 자, 또는 네, 이슬람교에 자, 엄청난 영향을 주었다. 이거 기억하고 갑니다. 자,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네, 조로아스터교다. 기억하시고요. 자, 이 조로아스터교는 누구 때 발달을 했냐면 앞에서 선생님이 자, 아케메네스라고 얘기했어. 아케메네스 뭐라 그랬니? 페르시아라고 얘기했었지. 자, 이 아케메네스 페르시아의 최고 전성기 때 왕은 누구였냐면 다리우스 1세라고 얘기했었지. 자, 이 사람 때 이 사람이 조로아스터교를 막 지원을 했어. 자, 그래서 조로아스터교가 이때 발전을 하다가 자, 누구 때가 되느냐? 바로 사산 왕조 페르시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때 아예 나라의 종교가 돼. 페르시아. <laughs> 나라의 종교가 돼. 자, 그걸 갖다 우린 뭐라 그래? 국교화가 되었다. 나라의 종교가 됐다. 그러니까 너희들 이거를 갖다가 헷갈려 하면은 안 된다는 거야. 자, 아케메네스 페르시아 다리우스 1세 때 저기 뭐야, 조로아스터교가 조금 발전을 하다가 누구 때가 되면 사산왕조 페르시아 때가 되면 아예 국교화 되었다. 요거까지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정리를 하고 지나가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사산왕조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구의 침략을 받게 되냐면 네, 이슬람족의 침략을 받게 돼요. 자, 그렇게 되면서 멸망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 이슬람족은 굉장히 싸움을 잘해요. 이제 나중에 선생님하고 세계사 공부하다 보면 알겠지만 네, 이 놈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헐크 새끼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어벤져스예요. 어벤져스. 하여간 이슬람교는 아주 그냥 싸움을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그 이슬람족이 저쪽에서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가 사산왕조 페르시아를 딱 쳤는데 얘가 어떻게 한다? 네, 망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다음에 세계사를 공부하게 되면 선생님하고 이슬람 세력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갈 거야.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함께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갈 거냐면 지금 선생님하고 얘기하고 있는 게 바로 페르시아인데 이 페르시아의 문화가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야 돼. 페르시아 문화하면 너희들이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자, 뭐다? 네, 국제적이다. 뭐다? 국제적이다. 뭐다? 국제적이다. 이걸 갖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개방적이다 라고 표현해도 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페르시아의 그 궁전 중에 페르세폴리스라는 궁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궁전 안에 가잖아요. 그러니까 페르시아 궁전이 몇 개가 있는데 그 궁전 안에 가면은 굉장히 특이해요. 분명히 페르시아 궁전임에도 불구하고 이 벽화에는 이집트인들이 막 그려져 있고 그리스인도 막 그려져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얘네는 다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실질적으로 그 집 안에 들어가잖아. 그러면 집 안에 들어가면 실제 시험 문제가 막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뭐 의자는 그리스식, 그 다음에 뭐 창문은 이집트식, 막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다른 나라의 문화를 엄청나게 뭐 했다는 거야? 잘 받아들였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우리는 페르시아 문화를 국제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문화를 갖다 엄청나게 잘 받아들여. 그리고 특히 얘네들은 뭐를 갖다가 엄청 잘하냐면, 자, 금속공예라든가 또는 뭐 유리를 이용한 유리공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발한데, 이때 선생님이 잠깐 한 가지만 좀 설명을 해주고 가면, 시험 문제 뭐가 나오냐면 페르시아는 다른 나라의 것들을 잘 받아들인다 이렇게 물어봐. 맞는 거야, 틀린 거야? 맞는 거야. 그지? 그런데 여기서 뭐를 물어볼 수 있냐면 페르시아는 다른 나라의 다양한 언어도 받아들였다 하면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틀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왜냐면 언어만 아까도 선생님이 그랬어. 얘는 언어가 어떻게 돼 있다고 그랬지? 통일되어 있다 그랬잖아. 얘는 언어가 뭐로 통일되어 있냐면 여기서 여러분들 틀려서는 안 돼. 언어는 페르시아어로 통일을 해버렸어요. 알았어요? 언어만 페르시아 언어로 통일했어. 그러니까 나머지 거는 다 받아들였지만 언어만큼은 뭐라는 거야? 페르시아 언어로 통일했다는 거야. 시험 문제 어떤 지문이 좀 잘 나오냐면 이런 말들이 나와. 페르시아가 그리스의 언어를 썼다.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틀린 거야. 아무리 그리스의 것들도 잘 받아들이는 애들이지만 얘네들의 언어만큼 뭘 썼다? 페르시아 언어를 썼다라는 것까지 기억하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하고 여기까지 정리할게요.